안녕 구르미들, 하느리입니다. 오키나와 태교여행 사박 오일 일정을 정리해 볼게요. 제가 여행 가면 이만 보 이상 걷는데 임신한 상태라 뚜벅이가 불가능해서 오키나와 렌트카를 빌려서 다녔습니다. 오키나와 여행 가시는 분들에게 꼭 일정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오키나와 여행 일 일차. 부산에서 오키나와까지는 두 시간이 소요됩니다. 렌트카를 찾고 세나가섬 우미카지 테라스에 잠깐 구경을 했고요. 텐동 맛집인 해선식당 디타에 가서 밥을 먹고 파르코시티 아기용품 이 층 아카짱 훈포 삼 층의 유니클로에 다녀왔어요. 숙소는 아메리칸 빌리지에 잡았는데요. 베셀호텔 캄파타에서 일 박을 했어요. 아메리칸 빌리지 주변과 일본을 구경한 뒤 주변에 구르메스시 먹으러 갔고요. 오키나와에만 있는 에이앤더블유 햄버거 포장과 편의점 간식을 사서 숙소에서 쉬었어요. 일 일차 끝! 오키나와 여행 이 일차. 숙소 체크아웃 뒤 포타바 무스비 주먹밥 포장을 해서 먹으면서 만자모로 이동했어요. 만자모 구경이 끝난 뒤 라멘 단보 나고점에서 차슈 라멘을 먹었고요. 추라우미 수족관에 방문했어요. 돌고래쇼 시간 참고해 주시고요. 스테이크 맛집인 레스토랑 플리퍼에 방문해야 되는데 이날 휴무여서 팔팔 스테이크에 갔어요. 빅 익스프레스 대형 마트에서 먹을 거를 사서 숙소 힐튼 오키나와 세소코 리조트에 일 박을 했습니다. 이 일차 끝! 오키나와 여행 삼 일차. 숙소 체크아웃 뒤 식당 가정식 이누비에서 아침 겸 점심으로 밥을 먹고 유네스코 지정된 나카진 성터 가서 구경하고 코오리 대교와 하트바위 구경하러 갔습니다. 국제거리는 복잡해서 뚜벅이가 훨씬 편해요. 따라서 렌트카 반납하고 유일레이 타고 국제거리로 넘어갔습니다. 나하 숙소는 그레이서리 나하호텔 이 박으로 잡았었고요. 국제거리 포장마차 구경하면서 야키니쿠와 야키토리를 먹었습니다. 삼 일차 끝! 오키나와 여행 사 일차. 오키나와는 소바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유키시마 베이스에서 소바를 먹고 슈리성으로 바로 가야 하는데 올라갈 때 잘못 들어가서 다마우돈까지 들렸습니다. 슈리성 근처에 망고 빙수 맛집이 있어서 먹고 국제거리로 다시 넘어가 이치란 라멘과 칼비과자까지 먹었습니다. 숙소에서 쉬다가 음식점 모토무라 규카츠 먹고 돈키호테 쇼핑까지. 숙소에 짐 놔두고 야키토리 먹으러 갔다 왔습니다. 사 일차 끝! 오키나와 여행 마지막 날. 숙소 체크아웃하고 나하공항으로 가기. 유이레일은 일 인에 이백구십 엔. 공항 도착 후 캐리어 맡기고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층에 있는 에이앤더블유 버거 먹기. 면세점 잠깐 구경하고 오키나와에서 부산까지 두 시간 걸렸습니다. 일정대로 움직였던 오키나와 여행 브이로그 영상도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